오늘은 잠언서 19장 말씀 통해서 성도의 아름다운 덕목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같이 이제 은혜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일상에서 반드시 지켜야 될 아름다운 덕목이 무엇일까? 오늘 여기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좀 몇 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가난해도 성실해야 된다. 이것이 오늘 이 잠언서 19장 말씀의 첫 번째 우리들이 지켜야 될 덕목입니다. 자, 1절 말씀 보겠습니다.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입술이 패역하고 미련한 자보다 나으니라. 이는 쉽게 말하면 불의하게 재산을 모으느니 가난해도 떳떳하게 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마음에 잘 새겨야 됩니다. 불의하게 재물을 모으고 그 재물을 출세의 발판으로 삼고 또 높아진 지위를 악용을 해서 가난하고 힘든 사람들을 압제하고 탈취하는 행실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지도 않고요. 나중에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악한 삶을 살기보다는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게 자기의 맡겨진 일에 성실하게 최선을 다해서 정직하고 성실하게 살면 하나님께서 언젠가 그 사람을 세워주실 날이 있다고 하는 것이 오늘 이 본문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악하게 살면서 재물을 모으면 뭐 하겠습니까? 또 악하게 모은 재물을 가지고 하나님께 드리면 그걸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습니까? 이사야서 1장 13절에서부터 15절 말씀을 보면요. 헛된 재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내 마음이 너희의 월삭과 정한 절기를 싫어하나니 이것이 내게 무거운 짐이라. 내가 지기에 곤비하였느니라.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그래서 지혜자는 22절 후반절에서 거짓되게 사느니 차라리 가난하게 사는 것이 낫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우리 성도들이 지켜야 될 그런 아름다운 덕목이 뭐냐면 거짓 증거하지 말아야 된다. 5절 말씀 봅시다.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하는 자도 피하지 못하리라. 자, 이런 훈계는 9절에도 계속 나오고 있어요. 9절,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뱉는 자는 망할 것이니라. 성경의 이 거짓 증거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하고 있는데, 아마 그 당시에는 거짓 증거를 해서 가난한 사람들 또 지위가 없는 사람들이 억울한 옥살이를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경계하는 말씀이 성경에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거짓 증거, 이 거짓 증거를 하는 이유는 뭡니까? 어떤 자기에게 유익이 있기 때문에 또 어떤 대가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짓 증거를 하는 것이겠죠. 근데 이런 거짓 증거를 해서 만약에 나와 내 가족 중에 한 사람이 억울하게 감옥살이를 하게 됐다. 그러면 얼마나 비통한 일이겠습니까? 이것을 생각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자기의 이익을 구하고 거짓 증거해서는 안 된다. 이것이 우리 성도들이 가져야 될 아름다운 덕목 중에 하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거짓말을 해서는 안 된다. 정직해야 된다. 어디에서나 우리 기독교인들은 정직해야 된다. 이 사탄의 정체가 거짓말쟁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거짓말을 한다 그러면 그건 주님 앞에 붙들려 있는 것이 아니라 사탄에게 붙들려 있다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디에서나 정직하게 올바르게 말해야 됩니다. 우리가 정직하지 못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죠. 자기의 어떤 위기를 모면한다든지 자기에게 어떤 유익이 있다든지 그래서 거짓말을 하는 것인데, 이런 거짓말을 하나님이 다 들으시고 계시다. 그래서 반드시 선악간에 심판하실 것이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언제나 거짓 증거 또 거짓말 이런 것을 해서는 안 된다. 우리 성도들이 반드시 지켜야 될 그러한 이 아름다운 덕목 중에 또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냐면요. 자, 11절 말씀 보겠습니다. 11절 말씀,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사람의 슬기요 허물을 용서하는 것이 자기의 영광이니라. 노하기를 더디해야 된다. 우리 성도들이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이 노하기를 더디해야 된다. 신앙 공동체에서 이 분노만큼 위험스러운 일은 없습니다. 어떤 외부의 박해나 또 압박에도 교회 공동체는 그렇게 쉽게 무너지지 않아요. 초대교회에 그 수많은 핍박이 있었지만 수많은 그러한 신앙인들이 순교의 길로 걸어가는 그런 정말 엄청난 핍박이 있었지만 교회가 쉽게 무너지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 이후에 이 콘스탄틴 대제가 기독교를 이제 국교화하고 모든 사람들이 너도 나도 다 교회에 몰려오게 되고 자유롭게 믿게 되고, 그 이후로 서로 신앙생활하면서 갈등을 일으키고 또 서로 분노하고 그러면서 교회가 조금씩 무너지기 시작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경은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를 용사에 비유했어요. 또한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고 절제하며 인내하는 자를 일컬어서 성을 빼앗는 자보다 더 위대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신앙 공동체를 파수한 사명을 맡은 우리 성도는 당연히 마음을 다스리고 분노를 자제해야 마땅한 것이다. 이거 우리가 성도들이 가져야 할 아름다운 덕목 중에 또 하나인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요, 16절 말씀 보겠습니다. 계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지키거니와 자기 행실을 삼가지 아니하는 자는 죽으리라. 성도의 미덕은 말로 드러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이 아무리 입으로 온갖 아름다운 말을 하고 온유하며 자상한 것처럼 말할지라도 실제로 행실이 그렇지 못하면요, 그 말로 내뱉는 미덕은 다 허탄한 것이죠. 즉 미덕이라고 하는 것은 말이 아니라 행동이라는 것입니다. 첫마디에 사랑한다는 말보다도 어려운 형제에게 따뜻한 한 끼의 식사를 대접하는 것이 성경이 우리들에게 가르치는 아름다운 미덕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지혜자는 이런 실천적인 신앙을 권면하고 있어요. 우리가 형제를 사랑한다, 사랑한다 해도 형제에게 따뜻한 그러한 식사 한 끼, 또 아름다운 향기가 나는 꽃 한 끼를, 꽃 한 송이를 주는 것을 아까워한다면 그 형제를 사랑한다고 하는 것은 사실 거짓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이것을 기억하시고 형제들에게 또 이웃들에게 사랑을 베푸는 그런 성도들이 돼서 우리 성도의 아름다운 덕목을 갖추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요, 17절 말씀 보겠습니다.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구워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시리라. 마지막으로 가난한 자를 하나님 불쌍히 여겨야 된다. 이게 성도들이 가져야 될 아름다운 덕목이라는 거예요. 여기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구워드리는 것이다. 이 말씀을 꼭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어렵고 힘든 사람에게 손을 내미는 것, 베풀어 주는 것, 선함, 나눔, 베품 이런 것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 구워드리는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놀라운 말씀 아닙니까? 여호와께 구워드리는 거니까 언젠가 여호와께서 그것을 우리들에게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갚아주시는데 우리들이 구워드린 것만 갚아주시는 것이 아니라 훨씬 더 아마 이자를 붙여서 우리들에게 갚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돕는 것 여호와께 구워드리는 것이다. 언젠가 하나님이 이것을 반드시 갚아주실 것이다. 우리가 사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사랑한다고 하는데 그 사랑하는 것을 어떻게 나타내느냐?
어려운 형제에게 특별히 이렇게 추운 날 따뜻한 말 한마디, 또 따뜻하게 손을 한번 잡아주는 거, 또 따뜻한 한 끼를 대접하는 거, 이게 나눔과 베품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곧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는 것을 어떻게 여러분 드러내겠어요? 형제를 사랑한다 사랑한다 해도, 여러분 남편과 아내가 서로 사랑한다 사랑한다 해도 아름다운 그러한 조그만 선물이라도 대접하지 않고 입으로만 사랑한다 사랑한다 그러면요, 그것이 진짜 사랑인지 우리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형제를 사랑한다 사랑한다고 해도 우리가 따뜻한 손 내밀이 이거 하나 없다면 우리가 어떻게 그걸 사랑한다고 볼 수가 있겠어요? 요한일서 4장 20절에 보면요, 눈에 보이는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자가 어찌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하겠느냐, 이렇게 반문을 했습니다. 우리가 굳이 하나님의 갚아주신 보상을 기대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크신 은혜와 사랑을 입었기 때문에 우리 마땅히 하나님이 사랑하고 불쌍히 여기는 어려운 형제들을 돌보고 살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올 한 해 가기 전에 이 따뜻한 사랑을 여러분들 이웃에게 나누고 베풀고 그렇게 한 해를 좀 마감할 수 있는 그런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정리합니다. 성도가 일상에서 반드시 지켜야 될 덕목 5가지. 첫 번째는 가난해도 우리가 성실하게 살아야 된다. 불의하게 재물을 모아서는 안 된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가 거짓 증언해서는 안 된다. 거짓말해서는 안 된다. 어디서나 우리가 정직해야 된다. 내게 불이익이 올지라도 거짓말을 해서는 안 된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노하기를 더디해야 된다. 분노는 폭발하는 게 좋지 않습니다. 어디서든지 노하기를 더디해야 된다. 그 다음에 네 번째, 계명을 지키고 행실을 삼가해야 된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겨야 된다. 오늘 이 5가지 덕목을 오늘 이 잠언서 19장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한 해 이제 다 보내면서 이제 마지막 한 달 남았는데 이 한 달 동안 이 계명 잘 지켜서 정말 아름다운 성도로서 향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는 그러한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하나님 백성들이 일상에서 지켜야 될 덕목들, 가난에도 성실해야 되고 거짓말하지 말고 거짓 증거하지 말고 또 노하기를 더디해야 되고 계명을 지키고 행실을 삼가해야 되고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라고 하는 이 말씀 잘 지켜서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그러한 거룩한 성도들이 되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